오늘도 어김없이 코로그 찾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한숨 쉰 거 아니에요? 좋아서 그래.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예쁘냐? 병사의 양손검? 오, 되게 예쁜데? 엄청 특별하지 않고 뭔가 딱 검간. 예쁘다니까 이걸 뺏기네. 그러지마, 그러지마. 에라이! 야, 이걸 사네? 오늘 출발이 별론데? 이거는 코로그 찾기를 하지 말라는 신의 뜻이 아닐까? 아니 뭐야, 뭐지 오늘? 텔레포트도 안 돼. 오늘은 진짜 코로그 찾기를 하자. 이러고 있을 시간에 하나라도 더 찾아.
그 말절벽이면 ZR이었나 ZL 둘 중 하나 누르면 올라가져요.
그래? 진짜로? 만약에 여기를 간다. 아이고, 잘 올라가네. 여기, 여기. 못 가. ZL? 오오오, 뭐야 뭐야. 오오 오, ZL 누르면 얘 탭댄스 추는데? 귀여워. 얘 뭐야. <laughs> 이런 게 있었어? 어떻게 야숨을 해도 해도 처음 보는 게 생기네. 탭댄스 탭댄스. 올라가네. 야, 좋다. 야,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 있구나. 여기를 탭댄스로 <laughs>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좋다 좋다. 처음 알았어요. 와, 재밌다. <laughs> 옆으로 잘 내려간다. 좋다 좋다. 꿀팁 감사합니다. 진짜 처음 알았어요. 너무 좋은 팁이다 이거. 오토바이 필요 없다. 이제 오르막길 있으면 이걸로 걸어가면 되니까 문제 없어. 근데 말이 너무 힘들어한다. 숨소리가 너무 거칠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무 많은 곳에 두꺼운 나무가 있다면 살펴보시라고요.
아, 나무 위에. 맞죠? 그러면 여기야. 두꺼운 나무 위에. 아, 스태미나 또. 스태미나 때문에 스트레스. 아, 잠깐만. 애초에 코로그가 안 울리네. 아, 뭐야. 여긴가? 아, 여기네. Good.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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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어? 어딜 가라는 거야? 진짜 안 보여. 이거 한번 바꿔주고. 높다 높아. 오늘 첫 번째 코로그부터 쉽지 않다. 오늘 촉이 안 좋아. 오늘은 30개만 얻고 끝냅시다. 지금이 99개네. 이거 얻고 그 다음부터 30개. 평원에도 있지 않을까? 이쪽 라인에도 하나쯤은 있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이거 아닐까? 이거 또 올라가야 돼? 어? 뭐 있어. 저게 뭐야? 오, 풍선. 흐자! 오케이. 이거는 리모컨으로. 아니, 습관적으로 눌렀어. 제가 뭐 유튜브 각 세우려는 게 아니라 느낌 아이, 던지고 터트리는 거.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나만 그래? 오, 뭐야? 여기 엄청 큰 말이 있는데? 뭐지? 아니, 원래 저런 말이. 잠깐만, 잠깐만. 일단 코로그 울리니까 코로그 먼저 얻고. 저렇게 큰 말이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알기로는 흑마로 알고 있는데, 흑마? 쟤는 갈기색이 좀 다르잖아. 붉은색인데, 붉은색? 어? 여기 있다. 아하, 얘 뭐야 얘? 원래 이런가? 몰라, 일단 타볼게요. Good. 야. 와, 스태미나 뭐야? 스태미나 엄청 필요한데? 오케이. 와, 얘 뭐야? 엄청 커. 화면에도 잘 안 잡혀. 너무 큰데?
와, 엄청 세, 엄청 세. 그러면 얘도 탭댄스 추나? 한다, 한다, 한다. 귀엽다, 귀엽다. 말로만 들었지 여기 있는 줄은 전혀 몰랐는데. 오히려 게이드. 얘 등록하러 갑시다. 와, 라이넬이랑 비슷해. 너무 크니까 좀 부담스럽다. 아니, 이거 길들일 수가 있는 거야? 쓰다듬기로 해도 하트가 안 떠. 뭐야 얘 못 길들여? 그렇다면 사과는 어떨까? 네가 이걸 참을 수 있을까? 야, 잠깐만. 너무 높다, 너무 높아. 야야야, 사과, 사과. 사과 아니, 야야야, 사과, 사과, 사과. 진짜 안 먹어? 어, 야야야. 야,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꿀이야, 꿀. 이거 꿀맛이야, 꿀맛. 야, 엄청 싫어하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반대로 돌면 되지. 야, 똑똑한 거 봐. 일단 데려가 봅시다. 와, 여긴 또 왜 이렇게 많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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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얘. 어어어어어, 야, 말 죽는다, 죽는다. 도망가, 도망가. 야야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근데 얘 못하겠다. 말을 너무 안 들어. 지 맘대로 너무 움직여. 어? 반응 있다. 이제야 반응 있어. 야야, 이거 뭐야? 완전 흑마야. 진짜 새까매. 멋있는데 진짜? 어어어어. 아니, 왜 이렇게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포기해, 포기해. 힘들어, 힘들어. 어? 등록 가능하네. 튼튼함이 오고 스피드가 좀 느리네. 스태미나는 왜 없어? 등록하도록 합시다. 큰 말이니까 XX large, XX large로 합시다. 딱 좋아, 딱 좋아. 오오, 고삐랑 안장하니까 멋있다. 아, 얘 안되네. 뭐야, 못타, 못타. 텔레포트 없으면 쓸모가 없어. 라떼가 최고야, 라떼. 하나쯤 나올 때 됐는데. 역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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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Good. 바로 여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이렇게 되면 얘가 연주를 안 하는구나. <laughs> 와, 현실성 있는 거 봐. 그러면 공격해도 연주 안 하겠네? 아, 맞네. 좋다. 얘 가끔씩 시끄러울 때 있어. 불필요하게. 그때 한 대씩 때려줘야겠다. 여기에 폭탄도 설치해주고 이제 들리면 터트리는 거야. 아, 이럴 때 조용히 해! 그리고 여기 코로가나 돌멩이를 치우는 걸까? 오, 자석, 자석. 오, 뭐야? 이거 동시에 올려야 하나? 와, 이거 엄청 어렵겠는데 그럼? 여기를 먼저 올리는 게 중요하겠죠? 여기를 올리고. 야, 이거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어려워. 아니, 이거 올리는 게 쉽지 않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올렸다, 올렸다. 아, 안 돼! 아, 뭐야? 진짜 어려워. 뭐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게임 이렇게 만들 거야? 진짜 역대급으로 짜증나. 아, 어우, 열받아. 나 너무 화났는데? 나 야숨하면서 이렇게 화난 적 처음이야. 너무 짜증나는데? 지금 저 카시와도 진짜, 아휴, 말을 말자. 아, 왔다, 왔다. 이거네. 얘를 여기를 좀 막고, 그리고 얘를 올리고 당기면서, 아! 침착하게. 아니야! 버려, 버려. 이거 못해. 나 때려칠 거야. 접어, 접어. 게임 지워. 아, 그러면 잠깐만. 얘를 올려. 그리고 얘를 타임록을 걸고 얘를, 아, 오! 으아! 와. <laughs> 와, 스트레스 받아. 어쩐지 오늘 뭔가 이상하게 너무 하기 싫더라고. 지금 5개 찾았고 오늘 찾아야 할 게 25개 남았네. 5시간을 플레이해도 못 찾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뭐야 여기? 이무기의 호수. 코로그는 없고. 어어어어! 아, 아니야. 잘못 왔어. 아, 여기 코로그 없어. 돌아갑시다. 역시 돌아가니까 있죠? 아, 이번에도 이거야. 쉽네 이건. 타임 락 걸고 두 방이면 딱이야. 오늘 무슨 날인가? 제대로 풀리는 게 하나도 없네 오늘. 오, 폭탄, 폭탄! 그리고 얘를 요 정도. 아, 그러지마 진짜 왜. 아, 아니 누구야? 누가 이딴 컨텐츠. 불러오기 하면 됩니다. 불러오기. 불러오기 해서 다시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타임 락 걸고 한 방만. 차, 한 대, 두 대. 장난치냐고! 좋아요, 좋아요. 안 넘어졌어, 안 넘어졌어. 오, 됐다, 됐다. 정말 너무 <laughs> 힘들다. 여섯 번째 코르그인데 지금 1시간이 넘었어. 어? 바로 옆에. 제가 그랬죠. 여기 뭔가 코르그 많을 것 같다고. 뭐야, 철 조각이 안 보여. 반대편에 있네, 반대편. 여기에 올려주면 Good! 여기에 나무가 있단 말이지. 내 경험으로 봤을 때 이런 나무에는 무조건 코로그가 있어. 근데 코로그가 안 울려. 어? 가니까 울린다. 와우, 보셨나요 여러분? 이 촉 어쩔 거야 이 촉. 이제는 코로그가 안 울려도 찾는 수준까지 왔다. 거의 코로그 귀신이 씌었다. 쉽죠? 여기는 이제 떠날게요. 생각보다 많이 없네. 오, 오, 야, 야, 야. 얘들아, 나 할 얘기가 있어.
아니야.